구속사 오 분 메시지. 오늘의 말씀은 구속사 시리즈 제삼 권 영원히 꺼지지 않는 언약의 등불 내용 중 보아스 세 번째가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첫째, 유력한 자였으나 겸손한 사람 보아스에 대해서, 두 번째로 기업 무르는 일에 민첩하게 행동한 보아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로 룻에게서 오벳을 낳은 보아스에 대해 살펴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볼 때 보아스는 분명 유력한 자이며 기업 무르는 일에도 민첩하게 행동함으로 훗날 예수님의 족보에 오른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 있어 간과할 수 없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그가 바로 이방 여인 룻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보아스가 룻을 통하여 오벳을 낳게 되고 오벳의 손자로 다윗 왕이 나오며 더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룻이 보아스를 만나게 되고 그와 결혼하여 오벳을 낳음으로 룻의 이름이 예수님의 족보에까지 오르게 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룻이 가지고 있던 놀라운 믿음을 보시고 행하신, 그를 통해 구속사를 이루시는 축복된 섭리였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룻은 어떠한 놀라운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일까요? 첫째로 룻은 모압 족속 이방 여인이었지만 시어머니 나오미의 하나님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룻기서 일 장 십육 절 말씀 볼 때 룻이 가로되 나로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유숙하시는 곳에서 나도 유숙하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삼 장 삼 절 말씀 볼 때 룻이 속한 모압 족속은 여호와의 총회에 영원히 들어올 수 없는 족속이었습니다. 그러나 룻은 이러한 규정을 초월한 큰 믿음을 소유하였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룻은 생명을 걸고 시어머니 나오미의 신앙을 끝까지 따랐던 믿음이 있었습니다. 룻기서 일 장 십칠 절 말씀 볼 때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장사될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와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룻에게 있어 이스라엘 땅은 의지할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고 더구나 이방인에 대한 배타심이 강하여 살기 힘든 곳이었지만 룻은 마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좇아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는 것과 마찬가지로 룻은 생명을 걸고 모압을 떠나 시어머니 나오미의 고향인 이스라엘 땅으로 건너갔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룻에게 이러한 놀라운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땅에서 보아스를 만나게 되고 또 그와 결혼하여 오벳을 낳고 훗날 예수님의 족보에 오르는 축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혹시 우리 집안은 안 돼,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복을 받을 수가 없어, 이러한 좌절과 낙심 가운데 빠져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룻이 믿음으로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는 저주를 끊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생명을 걸고 믿음을 지킬 때 반드시 모든 난문제가 해결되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 가지고 오늘도 힘차게 전진하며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